계속해서 어떤 권세와 능력 또 귀신을 내어쫓는 사역이 마가복음 9장을 관통하고 있는 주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전의 모습에서 제자들이 온전하게 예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못했고 그들은 귀신을 내어쫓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요한이 어떤 사람을 목격하는데 예수님께 그 사람에 대해서 쪼르르 달려가서 고자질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라는 사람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당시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보면 말씀드렸다시피 제자라고 불리울 만큼 12명의 제자와 더불어서 70인 전도대, 예수님을 돕던 많은 여인들 해서 70여 명에서 100여 명까지 사람들이 예수님을 목격하고 가르침을 받고 그 이름이 다 기록되어 있진 않지만 제자, 이 사도라고 불릴만한 사람들이 분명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사실 성경에는 허다한 무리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허다한 무리냐면 그 사람들은 한시적으로 잠깐 동안 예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취할 뿐인데 삶의 자리로 돌아가면 아무 능력이 없었던 사람들이라 허다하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어떤 사람은 허다한 무리가 아니라 예수님과 동행하지는 않았지만 예수님의 이름을 빌어서 귀신을 내쫓았다. 이게 단순히 흉내만 낸다고 할 수 있는 일일까요? 예수님과 동고동락했던 제자들도 그렇게 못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 안수받고 파송을 받았었고 그 귀신을 내쫓는 권세를 맛본 사람들도 믿음이 연약해지니까 혹은 그것이 마치 자기 것이냐 착각해버리니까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됐습니까? 못했습니다. 근데 이 사람 참 대단한 <laughs> 사람인 것 같아요. 이름은 기록되지 않지만 그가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서 귀신을 내어 쫓았다. 그에게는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기도 외에는 이런 이유가 나갈 수가 없다. 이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능력이 있고 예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했던 사람이죠. 정말로 고마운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요한은 오늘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온전한 이해를 하지 못하고 있기에 이렇게 이른 것입니다. 선생님, 선생님, 쟤 좀 보세요. 이렇게 말하고 그 사람에 대해서 안 좋게 이야기하는 건 무엇이죠? 내가 선생님과 더 특별한 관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 요한이 마치 어떤 값을 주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을 샀거나 아니면 어떤 능력이 뛰어나서 예수님이 선발하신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요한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었던 건 그물을 버려두고 쫓았기 때문이죠.
자기의 공로로 인함이 아닙니다. 근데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곁에 오래 있다 보니까 우리는 특별해. 저 사람들은 그냥 평범해. 특별한 우리만 할 수 있는 걸 왜 흉내내는 거야? 아니면 특별한 우리조차 실패했던 일을 자기가 뭔데 하는 거야? 사실 그 좋은 마음으로 예수님께 말씀드린 게 아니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그 의탁하다라는 말이 참 은혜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능력이 무엇으로 드러납니까? 예수님께 다 맡겨드릴 때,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에 능력이 있다라는 걸 온전히 신뢰하고 그 믿음을 가질 때, 그것이 의탁한다라는 거예요. 의지해서 맡긴다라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했습니다. 그게 어떻게 잘못이 될 수 있을까요? 제자들은 지금 착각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만 특별해야 되는데 왜 저런 사람들이 나오지? 그런데 예수님의 의도와 생각은 무엇입니까? 그런 사람들이 많이 나오기를 바라셨던 거예요. 그래서 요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아멘. 얼마나 고마운 사람들입니까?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은 계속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반대하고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할까 논의했었는데 이 무명의 한 사람의 크리스찬은 예수님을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을 의탁했고 그로 인해 능력이 드러나는 삶을 살았습니다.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아멘. 그리스도에 속한 자라고 해서 물 한 그릇이라도 줄 수 있는 긍휼함이 있다면 그가 천국에서 상을 잃지 않을 것이다. 물 한 그릇이 얼마나 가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웃을 향해서 나눌 수 있는 사람은 또 반대의 경우가 등장하는데 그렇지 못한 자들, 이 작은 사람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니라. 정말로 과격한 표현을 쓰시죠. 우리가 옛날에 할머니들이 제가 자랐던 동네도 그렇게 막 환경이 좋은 동네는 아닌데 가끔 할머니들이 아이들 혼내실 때 나가 죽어! 이렇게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 정말 나가서 죽으란 이야기가 아니죠. 네, 그 아이가 어떤 잘못을 했든지 그 당시에는 내가 널 보기 싫으니 나가라 이런 표현이에요. 거의 그 정도로 맘먹을 정도로 과격한 표현입니다. 나가 죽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연자맷돌을 목에 메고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낫다. 어떤 경우에 그러하다고 말씀하셨습니까? 실족하게 하면. 그런데 이 실족하게 하는 역할은 누가 합니까? 사실은 인정받고 능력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실족시킬 수 있지, 연약한 자가 아무리 그 사람 실족시키려고 해도 그 사람보다 못하면 그냥 무시하면 그만입니다.
동등하거나 그 이상의 지위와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가끔 교만하기 때문에 아니면 그 상황을 오해하기 때문에 상대방을 실족시킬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은 비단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경우에서 비슷하게 작용합니다. 우리가 뭔가 따르고 싶고 배우고 싶고 나를 이끌어줄 수 있는 상대가 오히려 나를 무시한다든지 아니면 나에 대해서 책망한다든지 아니면 나의 약점에 대해서 꼬집어 이야기할 때, 그럴 때 어떻게 됩니까? 그 공동체 더 이상 미련을 가지지 않고 떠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것에 대해서 경고하십니다. 제자들아, 너희가 제자들을 선택하신 목적이 이제 제자들을 오해하는 부분, 자꾸만 자기들의 공로나 능력이나 이제 주님의 나라가 올 때 우리가 한 자리 차지해야 되는데, 우리만 높은 곳으로 올라야 되는데, 사람들이 늘어나는 것도 원하지 않고 나만 좋으면 되는데 라는 그 착각 속에 살고 있는 제자들에게 오늘 이 사건은 능력이 어디서부터 오는지, 그리고 예수님이 어떤 목표를 가지고 목적을 가지고 사역하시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저 몇 명 뽑아서 정치적인 세력으로 만들어서 그들에게 부귀영화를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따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허락되는 곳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돌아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경고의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씀조차도 수위가 굉장히 강합니다. 만일 네 손이 범죄하거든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시죠? 찍어버리라. 발이 범죄하거든, 발이 범죄한다라는 건 뭡니까? 범죄하는 장소를 향해 달려간다라는 것이죠. 찍어버려라. 네 눈이 너를 하여금 죄를 범하게 한다 그러면 어떻게 하세요? 뽑아버리라. 너무나도 강력한 게 아니죠. 거칠고 투박하고 굉장히 일상에서 사용하지 않을 만한 표현들을 사용하시면서 경고하신 이유는 이 제자들이 여전히 그 능력, 이 변화산 사건이라고 한다면, 이후라고 한다면 예수님의 사역이 이제 후반부를 향해 가면서 공생애를 어느 정도 함께한 제자들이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지? 왜 병자들을 고치시지? 왜 귀신을 내쫓으시지? 그 고민이 있어야 되는데 왜는 사라지고 그 능력만 사모하고 우리도 나중에 저렇게 될 거야 라는 낙관적인 생각에 빠져서 교만해지는 그 모습들에 대해서 예수님 한번 안타까우셨던 거예요. 굉장히 수위가 강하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오늘 예수님 앞에 그 사람을 고자질했던 요한이 손으로 죄를 짓거나 죄 짓는 곳으로 달려가거나 그 눈으로 죄를 짓는 데 사용한 것은 아니지만 오늘 예수님이 경고하시는 바는 누군가를 평가하거나 네가 너도 알지 못하는 새 짓고 있는 모든 죄로부터 좀 깨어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지옥에 대한 언급을 하시는데 거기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풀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경건을 지키지 못했고 복음의 온전한 역할을 깨닫지 못했던 사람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마치 손과, 오늘 요한이 말한 것은 손과 눈과 발은 아니었지만 그의 입으로 누군가를 실족시키거나 실망시킬 때 그 사람에게 주어지는 결과가 무엇이냐, 지옥이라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사실 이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에 대해서 오해하기도 합니다. 도대체 기독교는 뭔데 심판이 있다고 그러고 예수를 믿지 않으면 지옥에 간다고 하느냐. 이 순서가 잘못된 것이죠. 구원을 위해서 예수를 믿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사람은 믿을 마음이 없으니까 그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들의 결과, 지옥에 대해서 거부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성경의 말씀을 진리라고 생각할 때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선포하시는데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지 못하면 그 다음에 주어지는 결과가 무엇입니까? 형벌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형벌 때문에 믿으라고 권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누리라고 그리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근데 제자인 요한조차도 깨닫지 못하고 제자인 요한조차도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이 개념조차 잡지 못하고 있었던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다시 한번 소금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마태복음이 너무나 잘 기록되어 있죠. 네, 너희는 소금이다. 맛을 잃으면 돌처럼 버려진다. 너희는 빛이다. 빛은 모든 산 위에서 동네를 비치고 집안에서도 머리 위에 둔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시 한번 소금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이 소금을 두고 화목하라는 말씀, 소금 언약이라고 잘 알려져 있는 말씀인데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무엇이냐? 소금은 어떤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짜게 한다라고 하셨습니다. 크리스천이라는 사람들은 어떤 역할을 해야 됩니까? 소금 같은 역할을 해야 돼요. 맛을 내야 돼요. 단순히 소금의 기능적인 역할, 뭐 썩는 것을 막는다, 짠맛을 낸다, 또 전해질이 돼서 우리 몸에 어떤 밸런스를 맞춰준다, 그런 기능에 대한 역할을 이야기하시는 게 아니에요. 소금이 맛을 낸다라는 거예요. 크리스찬이라면 어느 곳에 있든지 크리스찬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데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면 무엇과도 마찬가지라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의미 없는 존재가 된다. 길가에 발에 차있는 돌멩이 같은 존재가 된다. 그래서 너희가 속에 소금을 두고 화목하라. 이 소금이라는 건 오늘 예수님이 주신 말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기준인 거예요. 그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을 하던 병자를 고치던 귀신을 내쫓던 그건 나쁜 일이 아닙니다. 이거 우리만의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기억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소금이라는 거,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진리는 무엇이냐? 예수님의 이름을 신뢰하고 믿고 따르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것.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백성들에게 주어지는 것.
그런데 그것을 마치 오해해가지고 특별한 사람들만 누릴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제자들의 생각을 바꾸시기 원하면서 너희들 기억해야 될 것은 너희가 소금 같은 존재가 되어야 되는데, 소금 같은 존재라는 것은 즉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증거하고 사랑으로 품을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되는데 세상 사람들과 다르지 않다고 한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변하지 않는 소금처럼 너희 안에 두고 화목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교회의 삶에 적용해 본다면 우리의 신앙의 연수가 길어지고 교회 안에서 항존직, 재직, 중직자로 사역하게 되면서 가끔 복음보다 전통을, 또 복음보다 개인적인 경험을, 그리고 복음보다 그 그룹이 하려는 어떤 일들, 그것이 우선이 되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누군가 실족하게 됩니다. 그것은 소금으로서 맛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오늘 주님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그 본질이 무엇인지 깨닫기 원하시면서 화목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일이 먼저가 아니다. 기능적으로 나타나는 뭐가 먼저가 아니다. 사역이 먼저가 아니다. 화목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라고 말씀하시는 그 권면 앞에서 우리 더 필그림교회 성도들 지금도 너무나 잘하고 계시고 서로 힘든 일 하시려고 하는 거 보면서 참 감동이 됩니다. 소망하기는 쭉 그 모습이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기쁨이 되고 자랑이 되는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교회의 문턱을 넘어 들어오는 사람들이 그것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여긴 왜 이렇게 사랑이 넘쳐? 왜 이렇게 서로 도와주려고 하지? 그 마음으로 우리의 연약한 영혼들 구원하고 그들이 실족하지 않도록 어떤 기준을 제시하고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즉 소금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용 관찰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믿는 자를 실족하게 하는 자는 어떻게 하는 것이 낫다고 하십니까? 연자맷돌 <laughs> 나가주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연자맷돌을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낫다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손과 발, 눈이 범죄하면 어떻게 하라고 명령하십니까? 찍어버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빼버리라 말씀하셨어요. 죄의 도구로 전락하여서 죄의 도구로 전락해 죄책감에 사로잡히는 삶을 경고하셨습니다. 찍어버려라, 빼버리라. 죄의 도구로 전락하여 죄책감에 빠지는 삶을 경고하셨습니다. 네, 예수님께서 범죄하게 하는 일에 대해 격렬한 표현을 사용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죄 첫 번째는 사랑하는 제자가 잘못된 선택이나 잘못된 생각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 즉 구원을 얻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 강력하게 얘기하셨고요. 또 하나는 그 죄가 들어오면 누룩처럼 번져서 공동체 전체가 오염이 되기 때문에 사전에 차단하라는 것이죠.
자, 손만 죄를 짓는 거, 뭐 훔친다든지 옳지 않은 일, 부정한 것을 저지르는 그 손, 그 손은 결국에 어떻게 하느냐? 다른 사람의 손도 오염시킬 수 있다. 죄를 향해 가는 발걸음, 결국에는 그 입술을 통해서 또 누군가를 끌어들여서 함께 달려갈 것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번지 누룩처럼 번져나가는 것을 경고하시고 또 제자들이 실족하지 않도록 강력하게 이야기하십니다. 느낀 점, 죄의 파급력과 심각성에 대해 엄중하게 경고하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무엇을 느낍니까? 저는 부모님 같다, 아버지 같다, 참된 스승이다, 그런 것을 느꼈습니다. 사실 우리가 자녀에게도 그렇고요. 함께한 기간이 오래되게 되면요, 점점 더 아이가 자라서뿐만이 아니라 다그치거나 혼내기 좀 부담을 느끼는 순간이 오더라고요. 저도 그냥 아이들 잘못하면 훈육하기 때문에 내가 맞기 때문에 혼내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큰애가 이제 쭉 커버리니까, 아, 이것도 내가 말을 해서 고쳐줘야 되나? 그리고 또 그걸 말하는 순간 그 말이 되게 길어지더라고요. 계속 혼을 내는데 아이가 받아들인다라는 것보다 튕겨낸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 어색해집니다. 아, 아빠 이러면서 저희 큰애도 아직 잘 아기거든요. 근데 한번 길게 혼을 내게 되면은 한 며칠 동안 서로 어색해요. 그러니까 자꾸 저도 멈칫멈칫하게 되더라고요. 요한도 마찬가지였을 겁니까? 예수님이 뭐 그들에게 월급을 주시는 것도 아니고 그들이 스스로 자원해서 예수님을 따르는데 싫은 소리 듣는 거 정말 싫겠죠. 그런데 예수님 오늘 싫은 소리를 하신 게 아니에요. 바른 소리를 하시니까 이 요한은 사실 예수님께 할 말이 별로 없었을 것입니다. 아, 내가 잘못했구나. 서운한 마음은 있었을 것 같아요. 자기는 나름 예수님을 위한다고 예수님의 이름을 몰래, 무슨 특허권이 있는 것도 아닌데 예수님의 이름을 몰래 사용하는 사람이 있어서 내가 그 사람 못하겠습니다. 칭찬받을 줄 알았는데 잘못됐다. 차라리 연자매도 주고 바다에 들어가는 게 낫다. 너가 죄를, 그냥 그게 그 말이 예수님께 먼저 전해져서 다행이지 제자들에게 먼저 갔다고 합니다. 웅성웅성 되면서 다 그 12명의 제자가 그 한 사람을 알지도 못하는 사람을 욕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정말 부모와 같은 마음으로 그리고 제자들을 아끼는 마음으로 그들이 그런 실수와 죄에 빠지지 않기를 원하셔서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닐까 보게 됩니다. 자, 5번. 내가 이 정도쯤은 이번까지는 괜찮겠지 하며 묵과하거나 가볍게 여긴 죄는 무엇입니까? 영생의 걸림돌이 되는 죄를 끊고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5번은 저는 그냥 이렇게 상징적으로 얘기하면 저는 제 개인적으로 개그 콘서트, 이런 예능 프로그램이었어요. 다 주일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사역했던 교회들이 다 오후 예배가 있어서 끝나고 가면 씻고 정리하고 나면 그런 개그 프로가 이렇게 방송에서 나오면 저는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되게 욕했거든요. 아, 이게 이 맛에 살지. 일주일의 마지막은 이렇게 개그 콘서트와 함께 막 이러면서 막 힐링 얻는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굉장히 나무랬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러고 있었어요. 그 얘기가 뭐냐면, 내 쉼과 휴식. 근데 여러 가지가 잘못됐죠. 주일은 한 주를 시작하는 시간인데 거기 앉아서 예능 보면서 하하하고 낄낄낄낄 대면서 혼자 또 그 스트레스를 풀려고 그러고, 아, 내가 주일날 스트레스 많이 받았으니까 나는 좀 풀어도 돼. 텔레비전 틀어놓고 아무 생각 없이 그 앞에 앉아있는 거야. 다른 사람들한테 그렇게 <laughs> 살지 말라고 그러면서 집안에서 혼자 그러고 있는 저를 보면서, 아, 내가 이게 참 부끄러운 모습인데 라는 게 한켠에 있어요. 그런데 아니, 내가 그렇다고 해서 무슨 술을 마셔? 내가 나쁜 짓을 해? 남에게 피해를 줘? 이렇게 자기 합리화를 하면서 앉아있는 제 모습을 볼 때마다 아직도 멀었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신에게 신앙이란 건 그런 것 같습니다. 나에게 엄격하고 다른 사람에게 자비로운 것. 반대로 얘기하면, 그리고 남한테는 관대하고 나한테 엄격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진짜 참된 신앙이냐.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한테 관대하고 남한테 엄격합니다. 참 모순이죠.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관대함이 우리의 관대함의 방향이 나를 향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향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사순절을 보내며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우리가 누군가를 정죄하기 이전에 내가 스스로 돌아보아야 되지는 않는지 그런 말씀을 통해 배웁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이 깨닫는 은혜 주심을 감사드리며 이제 우리의 관대함의 방향이 나를 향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과 연약한 자들을 향하게 하옵소서. 주님, 더 엄격하고 또 주님이 기뻐하실 수 있도록 나를 돌볼 수 있도록 죄로부터 멀어지는 삶이 되게 하시고 죄를 끊어낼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오직 우리 안에 역사하시며 충만케 하여 주시사 주님의 모습 닮아갈 수 있도록 하루하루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